동유튜브입니다. 여기는 마찬가지와 예전에 나왔던 제 침대입니다. 여기서 뭐를 할 거냐? 예. 오늘 뭐를 할 거냐면 여러분들과 가위바위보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경기는 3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위바위보요. 오, 전 가위를 냈습니다. 가위바위보요. 전 주먹을 냈습니다. 가위바위보요. 저는 보자기를 냈습니다. 그냥 5판 할게요. 자, 네 번째 판 갑니다. 가위바위보요. 저는 발을 냈습니다. 샤르르. 가위바위보요. 전 가위를 냈습니다. 자, 재밌었다면, 그런데 제 유튜브 보면서 살짝 제 머리가 염색을 한 것 같네요. 제가 예전에 제가 날짜를 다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. 제가 2022년 2월 28일에 염색했습니다. 살짝 스마일 그거 같은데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